특성 임피던스입니다. 송전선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순저항을, 순저항, 송전선이 가지고 있는 자, 순저항을 얘기하는데 이거 임피던스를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어드미턴스 분의 임피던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어드미턴스는 개방시 어드미턴스입니다. 언제? 개방시. 그 다음에 임피던스는 단락시. 그러니까 개방 임피던스 분의 단락 임피던스의 비율에 루트를 씌운 거는 실효값입니다. 실효값. 이게 실효값. 이거의 실효값을 얘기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위에 Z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임피던스는 R 플러스 J 오메가 L로 볼 수 있고요. 아래는 G 플러스 J 오메가 C라고 할 수 있죠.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위에는 어떻게 되냐면 단위가 이게 옴이 기본 단위고요. 옴이 되고요. 아래는 어드미턴스이기 때문에 모입니다. 모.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둘 다 옴으로 주어질 경우에는 아래는 옴분의 옴이 올 경우 옴분의 1 형태로 바꿔야 됩니다. 아셨죠? 둘 다 맞추기 위해서 단위를. 그리고 이 값은 만약에 여기 R이나 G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무시하게 되면은 J 오메가도 없어질 테고, 그럼 남는 게 뭐가 남아요? L분의 C가 남는다. 그래서 이거는 L분의 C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